안녕하십니까. 이규화의 필통입니다. 오늘은 검찰을 대놓고 협박하는 문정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27일인데요. 오후 지금 한 3시쯤 됐는데요. 한 1시간 반 전쯤에 청와대에서 갑자기 고민정 대변인이 대통령 말씀이 있다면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검찰 개혁 요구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현실을 검찰은 성찰해야 합니다. 지금 검찰은 아무 간섭 없이 전 검찰력을 기울여 수사 중입니다. 검찰권 행사의 방식과 수사 관행 등의 개혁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뭐 이런 쪽으로 이 말씀을 이어가다가요. 그러다가 특히 검찰은 국민을 상대로 공권력을 직접적으로 행사하는 기관이므로 엄정하면서도 인권을 존중하는 절제된 검찰권의 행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검찰이 해야 할 일은 검찰에 맡기고 국정은 국정대로 정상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란다는 이 부분에 목적격이 없어요. 누구한테 지혜를 <laughs> 모아달라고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검찰한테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글쎄요. 예, 촛불 세력들한테 그렇게 요구를 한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녁인가 내일 저녁에 무슨 검찰 개혁을 위한 촛불 집회가 또 예정돼 있다면서요. 촛불로 재미를 보니까 이젠 검찰 수사도 촛불로 막아보려고 하는 겁니까? 참 이 정권에 하는 것을 보면 정말 비정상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브리핑은 매우 매우 부적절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요. 첫째, 대통령이나 법무부 장관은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특정 사안에 대해서는 지시를 할 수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을 통해서만 특정 사건에 대해서 지휘를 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대통령이 조국 법무부 장관 수사를 직접 언급하면서 절제된 검찰력 행사를 요구를 했습니다. 절제된 검찰력 행사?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그럼 윤석열 검찰이 절제된 검찰답지 않게 수사를 하고 있나요? 글쎄요. 이게 굉장히 의문이 가는 그런 대목이고요. 또 하나, 문재인 대통령의 이 말에 지금은 검찰이 아무 간섭 없이 수사를 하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사실과 부합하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 강기정 정무수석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검찰 수사를 조용히 하라고 다양한 방식으로 전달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청와대 정무수석이 검찰에 수사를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간섭을 한 거죠. 간섭이 없었다고요? 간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거짓말입니다. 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특정 사안에 대해서 그렇게 언급하는 그 자체가 간섭 아닙니까? 아무 간섭이 없었다고요? 이건 진짜 3살 먹은 어린애가 봐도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이 사고의 깊은 곳에서는 굉장히 그 이중잣대 논리가 있습니다. 이번 조국 수사에 대한 이번 그 언급도 굉장히 이중잣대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절제된 검찰력 행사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지만 잘 보십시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전 정권 사람들, 그리고 전 대법원, 양승태 대법원장을 포함한 전 사법부의 대법관들에 대한 수사, 그리고 다양한 전 정권에 대한 적폐 명목으로 한 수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틈날 때마다 철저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공개적으로도 그리고 비공개적으로도 많이 했겠죠. 공개적으로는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주머니 속을 뒤집어 보이듯 명명백백하게 사실을 밝히지 않으면, 수사를 하지 않으면 사정기관의 공정성과 공신력을 잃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지금 <laughs> 검찰에 대해서는 살살하다 하라, 살살해라, 인권을 존중하면서 살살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 정권 적폐 수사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사람이 얼굴 색을 이렇게 바꿔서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건 정말 국민을 개돼지를 알고 얘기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모든 것이 법치에 의해서 법과 제도의 절차 과정이 있는데 대통령이 갑자기 지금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굉장히 정치성을 띤 이 수사에 대해서 난데없이 이런 발언을 하면 검찰은 자기 인사권을 쥐고 있는 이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검찰 수사가 위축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정말 대통령이 앞뒤 안 가리고 지금 뭔가 급해졌습니다. 검찰 수사가 지금 굉장히 급해, 뭐 조국 이 장관에 대한 여러 가지 혐의가 거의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어떤 정황, 이런 상황에서 어떤 청와대가 좀 초조함이 일어나니까 좀 검찰을 좀 우회적으로 애둘러 이렇게 한번 메시지를 한번 보내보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현재까지 검찰이 그 피의 사실 수사 과정을 공표하는 게 굉장히 이제 지금 어렵게 된 상황에서 지금 여러 가지 언론에 나온 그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조국 장관은 지금 여러 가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첫째, 문서 위조 혐의입니다. 문서 위조. 지금 그 어제 그저께는 그 아들의 서울대 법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그 인턴한 것을 그 아들이 연세대 대학원 진학할 때 그 서류를 냈는데 증명서를 서울대에서는 그 발급 사실을 부인했거든요. 발급한 사람이 발급처가 부인했으니까 이거 공중에 붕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그게 지금 누가 발급했는지 지금 모릅니다. 근데 그 서류는 연세대 대학원에 제출이 됐고요. 그리고 조국 장관이 문서 위조 혐의를 받고 있는 이 정황은 조국 장관 그 집에서 나온 PC에, 물론 조국 장관도 그 PC를 썼겠죠. 거기에 서울대 인권법센터 관련한 어떤 그 증명서 발급과 관련 여러 가지 뭐 직인이라든가 이런 그런 그 여러 가지 그게 그 서류를 만드는 데 필요한 뭐 여러 가지가 있는가 봐요. 그걸 발견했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문서 위조 혐의를 받고 있고요. 또 하나는 공직자 이해충돌 문제입니다. 이 조국 장관 가족 펀드가 코링크 P를 통해서 몇 군데 투자를 했는데 WFM이라든가 AFM이라든가 이런 데 투자를 했는데 조 장관은 이 국회 청문회에서도 그렇고 그 전 기자 간담회에서도 그렇고 펀드에 돈만 냈지 어디에 투자되는지 전혀 몰랐다고 했거든요. 국회에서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 수사로 쏙쏙 드러나는 거 보면 이 조국 장관 부인인 정경심 씨는 어디에 투자되는지를 속속들이 알고 있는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부가 부부인데 한 사람이 알고 있으면 그 남편이 모르겠어요. 아내가 알면 부부는 알지 않습니까? 검찰이 지난번 최서원 그 사건을 수사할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 씨는 경제 공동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법적 용어도 아닌데 그런 말을 썼거든요. 근데 부부야말로 경제 공동체죠. 그리고 이익 공동체고요. 당연히 조국 장관도 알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그리고 또 그와 별개로 조국 장관이 알고 있었다는 그런 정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검찰 수사를 밝혀질 겁니다. 또 하나는 위증교사 혐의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딸의 동양대 총장의 표창장을 부산대 의전원 진학할 때 냈잖아요. 근데 그게 위조된 걸로 지금 거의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동양대 최성혜 총장과 통화를 했잖아요. 조국 당시 이제 후보자 시절이었죠. 투자를 하면서 통화를 하면서 그랬다고 합니다. 총장님이 이 표창장을 발급하는 데 있어서 아내한테 정경심 교수한테 위임한 걸로 해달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 뭐 증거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 그것이 증거가 있게 밝혀진다면 명백한 위증교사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며칠 전에 조국 장관 집에 압수수색이 있었잖아요. 그때 압수수색을 할 때 그 조국 장관이 그 압수수색하는 그 검사하고 통화를 했답니다. 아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 어떻게 좀 살살 해달라던가 뭐 신속하게 해달라고 했다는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 전화를 받는 검사는 자기 인사권을 거의 행사하는 법무부 장관의 전화 말을 듣고 위축되지 않을까요? 이것은 충분한 자기 집을 압수수색하고 있는 검사에 대한 은연중의 압박이고 부탁이고 청탁입니다. 이건 분명한 이해 충돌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또 법무부 장관으로서 사적 이익을 위해서 직권을 남용한 직권남용죄도 됩니다. 직권남용죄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 지금 전 정권 그 사람들을 처벌하는 그 가장 흔한 죄가 직권남용죄입니다. 직권남용죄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걸 적용한다면 조국 장관의 이것은 너무너무나 엄중한 직권남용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난데없이 대변인을 통해서 검찰을 겁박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한 것은 매우 매우 부적절하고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있다는 그런 명백한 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 국민들은 이 문정권이 하는 여러 가지 위헌적, 불법적 행위에 대해서 눈을 똑똑히 뜨고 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